보라매 생각하면 찍어봅시다.
동해, 뭐 또 찍어. <laughs> 이거 뭐 또 한다.
아, 쟤 진짜.
근데 노래 소리는 안 들어가는 거야?
아, 당연히 들어가죠. 차인데 이거 망했잖아요.
많이 짜증나.
<laughs>
먹을 겁니다. 아니 말래. 아니요, 아이스. 아, 그래요? 요즘 영상 이렇게 보여줘요. 웃지 마. 너 잘못 씹어서 웃는 거지.
두 분이 고백하셨어. 어제 저 두 분.
짠! 오늘은 택배 개봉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박스를 뜯어볼게요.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뭔가 엄청 큰 꽉 끼는 상자가 들어있어요. 바로 슈나츠 세라믹 코팅 칼 세트입니다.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 제가 맨날 모든 걸 다 빵칼로 썰고 있었기 때문에 저의 요리가 사실은 이거보다 더 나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구가 받쳐주지 않아서 약간 아쉬운 감이 있었던 거죠. 이거는 감성으로 되게 유명한 칼 세트예요. 그래서 주방에 두기만 해도 뭔가 갖춰진 느낌이 들고 조금 더 요리를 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그런 도구들입니다. 이건 도마인 것 같고요.
이거는 바로 칼을 꽂아 놓을 수 있는 지지대, 보관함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핑크랑 베이지가 있던데 저는 집에 있는 모든 가재 도구들이 조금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거랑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베이지를 선물해 달라고 했어요. 짠! 가위, 과도? 예쁘다. 이게 뭔가 느낌이 대리석 같은 느낌이에요. 감자깎기. 제가 사실 제일 약점이 과일을 못 깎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감자깎기가 있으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헉, 이거는 그냥 기본 칼이고요. 이거는 약간 양파를 썰고 싶게 만드는 그런 칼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떻게 꼽는 거지? 뭔가 본인들의 자리가 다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거를 좀 여긴가? 요렇게 요렇게? 어, 무서워. 오, 다 자리를 찾은 것 같고요. 얘는 어디지? 여긴가? 여긴가? 어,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는 좀 통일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지금 막 그냥 마구잡이로 다이소에서도 샀다가 어디서도 샀다가 이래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었는데 이렇게 세트로 산 것만으로도 부엌이 조금 정돈된 느낌이 들고 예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박스 끝! 이건 또 제가 자주 이용하는 로켓 배송이네요. 내가 뭐 샀는지를 잘 모르겠네요. 어? 이 과대포장 뭐죠? 이만큼 열었는데도 속을 알 수가 없어요. 아, 올리브유입니다. 제가 맨날 그냥 동네 슈퍼에서 뭐 샘표 오뚜기 이런 거 샀는데 그런 것도 물론 너무 좋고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들이지만 약간의 부엌의 고급짐을 선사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외제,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올리타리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로 구매를 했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이거는 그냥 엑스트라 버진 같은 경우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숟갈 한 수저씩 먹고 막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샐러드 드레싱으로 써도 되고 이렇게 생식으로 먹어도 되는 그런 고급진 올리브유입니다. 세 번째 박스 까보겠습니다. 두둔.
두둔 동글동글. 제가 정말 이번에 마음을 먹고 냉장고를 가득가득 채우고자 하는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번에도 냉장고에 수많은 소스를 스치듯이 보여드렸었는데 정말 자주 필요한데 없었던 바로 홀그레인 머스타드. 이게 뭐였지? 르네 디종? 이게 추천이 되게 많더라고요. 알싸한 맛은 당연하고 되게 깔끔하고 그 홀그레인 머스타드들 중에서도 되게 별점이 높은 그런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어, 이제 이걸로 저번에 실패했던 샌드위치를 좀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박스. 얘도 양념이었던 것 같아요. 뭐였지? 짜잔! 맞네요. 바로 파스타 소스인데요. 파스타를 해먹으려고 하는 거는 아니고 또띠아 피자를 너무 만들어 먹고 싶은데 토마토 소스가 없어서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많이 드시는 건데 폰타나 소스인데 그 중에서도 그냥 기본 토마토 소스나 로제 소스를 사지 않고 시칠리아 페퍼론치노 아라비아따 소스를 샀어요. 이거는 좀 더 매콤하고 약간 느끼한 걸 먹으면서도 질리지 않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시칠리아 페페론치노 아라비아따 소스를 샀습니다. 매콤한 토마토 소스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거는 엄청 무거워요. 뭐냐면 제가 유튜브에서 가성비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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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먹었던 자댕 아메리카노예요. 이게 일 점 일 리터나 되는데 이게 그냥 제가 사실 돌체구스토도 있고 그런데 약간 자주 안 뽑아 먹게 되더라고요. 소음도 있고 캡슐도 생각보다 유통기한이 짧아서 최근에 캡슐 한 번 더 정리를 했기 때문에 커피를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 자댕 아메리카노 저처럼 약간 커피가 좀 막, 아, 이게 뭐 나쁘지 않아요. 조금 싸구려 입맛인가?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엄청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쿠팡에서 여섯 개에 만 사천 원? 그래서 한 이천 얼마 꼴이더라고요. 한 개씩 사면. 근데 이게 집 앞 편의점에서 샀을 때는 하나에 삼천구백 원인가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사니까 정말 정말 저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 것들을 냉장고에 정리를 하고 내일부터는 이거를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파워 블로그로서 활동하려가 많긴 한데.
이어가지고 딸기 같이 들어있어요.
네.
예, 예, 드시죠. 음.
신선하다. 알아서 반반을 먹어요.
이거 반을 자르기가 너무 힘드네.
응? 칼 달라 해야지.
더 필요하면 말씀해 주시고 드릴게요.
네, 더 주세요. 그리고 큰, 자르는 큰 칼 없을까요?
칼.
예. 그럼 요거 두 개 더 주세요.
진짜 맛있는 리액션이 나왔다.
맛있다. 음. 괜찮아, 괜찮아.
먹어야 되니까 꺼야지.
음, 먹어요.
소주 하나
예, 드릴 드리겠습니다. 이게. 근데 음, 나가지 마.
네. 들리시
늘린지 모르겠어.
그 옆에도 있잖아요.
그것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야, 경장도 서른 넘어서는 거랑 맛이가 그냥.
아, 여기는 맥주 있구나. 너네도 따로 빼?
젓가락질 잘해야 하냐, 뜯지.
저의 액체와 소스밖에 없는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짠! 정말 반찬은 없고 곁들여 먹을 소스만 있네요. 아까 산 자댕 아메리카노 블랙이랑 우유랑 제가 정말 자주 먹는 탄산수, 그리고 잼이랑 콜라랑 사케 등등, 그리고 치즈. 치즈는 제가 진짜 좋아해서 계속 채워놨습니다. 냉장고가 자꾸 문을 닫으라고 하네요.